안녕하세요, 레군입니다. 오늘은 독학과 레슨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먼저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저는 화성학은 레슨으로 배웠고 미디 작곡 같은 경우에는 독학으로 배웠습니다. 작곡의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알고 있어야 돼요. 각 악기들의 연주법이나 화성학 이론, 보컬 오더, 가사 쓰기, 주파수별 음색이라든가 소리 밸런스, 믹스, 마스터링까지. 게다가 장르별로 악기 연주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본조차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딱 여기까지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 안 하고 싶다. 어차피 안 한 건데 그냥 하지 말까? 숙제가 너무 많다 라고 생각하면서 작곡할 욕구가 뚝 떨어집니다. 그럼 저는 작곡을 공부할 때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공부한 뒤에 작곡을 시작했냐고요? 아닙니다. 만약에 저 또한 그렇게 모든 것을 공부하고 작곡을 시작했더라면 진작에 관뒀을 거예요. 자, 여기서 독학과 레슨의 차이가 벌어집니다. 독학의 경우에는 뭐부터 배워야지, 뭐부터 알아야지, 뭐 이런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일단 작곡 프로그램을 설치한 다음에 아무거나 막 눌러봅니다. 여기서 독학이 맞는 사람은 자신이 만들고 싶은 게 정해집니다. 아, 나는 누구처럼 어떤 곡을 만들어 보고 싶다. 그 노래를 따라 만드는 것부터 시작되죠. 그러면서 내가 필요한 스킬들을 유튜브나 인터넷, 그리고 뭐 카페 같은 데를 통해서 알아보게 되죠. 그리고 막 이것저것 만져봅니다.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거죠. 여러분들이 처음 스마트폰을 가졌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그때 매뉴얼 같은 거나 따로 공부 같은 거를 해보셨나요? 아니죠. 그냥 만져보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려고 좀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익숙해지셨죠. 물론 스마트폰 앱들이 좀 더 사람들한테 편의성을 많이 가져가는 그런 기술로 프로그램이 되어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미디 프로그램도 사람이 만든 거고 사람이 쓰라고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사용자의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할까, 편하게 작곡을 할 수 있을까 라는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야지 프로그램을 살 사람이 있잖아요. 너무 어려우면은 그 프로그램을 누가 사겠어요? 이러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냥 프로그램을 자꾸 만지다 보면 어느새 주요 기능들은 여러분들이 다 익힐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 과정을 레슨을 통해서 배우게 된다면 좀 더 친절하게 누군가가 즉각적으로 알려주거나 필요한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배울 수가 있는 거죠. 길을 잘못 들 필요 없이 내비게이션대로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도착 지점에 도착하게 되죠. 그런 개념으로 보는 겁니다. 그냥 막연하게 동쪽으로 가면 돼가 아니라 좌회전하세요, 우회전하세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게 레슨이죠. 한마디로 시간과 돈의 차이입니다. 내가 그 시간을 좀 빠르게 줄이고 싶고 레슨에서 배우는 정보의 속도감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면 레슨을 받으시길 권하고요. 아니야, 나는 내 기준에 맞춰서 그냥 이것저것 다 해보고 그러면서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독학을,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으시려면 레슨도 하면서 혼자 이것저것 만져보면서 독학도 같이 병행해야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할 줄 모르니까 못하겠다가 아니라 이건 궁금한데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이러한 호기심을 가지고 접근을 하면 독학이던 레슨이던 상관이 없게 됩니다. 어차피 이게 정해진 틀대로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아니라 그냥 내가 만들고 싶은 걸 표현하면서 만드는 게 작곡이니까. 조금이나마 기준이라고 한다면 내가 좋아하는 거를 다른 사람도 좋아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작곡의 기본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걸 다른 사람도 좋아하도록 그 기준을 맞추고 설득을 하는 게 편곡이라고 생각하고요. 요리 같은 경우에도 내가 만든 걸 타인이 맛있게 먹어주는 게 좋지, 내 입에만 맛있고 다른 사람은 맛없다 이러는 건 요리를 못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는 거겠죠. 암튼 결론은 레슨도 좋고 독학도 좋지만 제일 좋은 건 뻔한 소리지만 레슨을 하면서 독학을 하는 거겠죠. 시간을 돈을 통해서 줄일 수 있냐 없냐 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끝!